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LS머트리얼즈 볼 건데 제가 여러분들께 우리 투신이 던졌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투신이 던졌고 우리 250만 주를 매도한 게 바로 KV 1호 투자 유한회사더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실제로 이제 시간 외 대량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물량을 쏟아냈는데요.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대주주가 나가는 건 당연한 악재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LS머트리얼즈는 주가가 가벼워지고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거기다가 우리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연기금들과 함께 매수를 진행하면서 한 달 동안 누적 순매수, 이때부터가 중요했는데 이때부터 매수했던 주체자가 외국인 개인 연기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에서 오히려 추가적으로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고요. 그 다음에 이곳에서 사모펀드 뭐예요 여러분들? 우리 6월 12일 날 또 물량이 쏟아져 나왔어요. 그런데도 이 자리에서 개인이 받아줬고 또 이 자리에서 개인이 받아주고 외국인들과 같이 받아주고 연기금들은 똑같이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뜻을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계실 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서 성공 투자를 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확실하게 짚어드릴 테니까요. 영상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저는 LS머트리얼즈 우리 여러분들과 똑같은 주주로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지만 무엇보다도 저는 요즘에 유튜버가 정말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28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하고 있다. 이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어갔는데요. 누가 인증해줬어요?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사실과 팩트체크를 도와드릴 의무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우리 여러분들 계좌 정말 정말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가 제 계좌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책임감을 가지고 소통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왜요? 우리 여러분들 항상 좋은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은요, 기술적인 분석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매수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건 또 뭐예요? 그렇죠. 우리나라는요, 어쩔 수 없이 2800개 종목들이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이 종목들이 다 올라가지 않습니다. 다른 종목들도 보시려면 여러분들이 테마의 수급을 먼저 이해를 하시고 테마를 쫓아서 좋은 수익권 나올 수 있는 종목들 공략하시고 어디서 매수를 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수익권 달라질 수 있는 저의 기준점들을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공부시켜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여러분들 중에 계좌에서 80% 정도 수익권 나오지 않는 종목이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테마의 수급을 이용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이렇게 해양 관련주, 여러분 조선업 이런 관련주도 하나씩 갖고 있어야 되고요. 우리 2차 전지 관련주, 그 다음에 AI 정통주로서 이런 종목들로 여러분들 차곡차곡 쌓아나가시고, 우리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YC 단타로 접근을 했습니다.
제가 우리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요. 제가 이렇게 선물시장 45분에 선물시장이 먼저 오픈을 하죠. 이렇게 갭상승한다면은 이렇게 상승세가 좋아질 거고 오늘 좋은 상승세 이어지면요. 오늘 같은 장에는 보유 종목들 잘 홀딩하면서 단타 위주로 빠르게 전략 살펴야 됩니다. 수행주 절대 잡는 거 아닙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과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단타 접근 종목 YC 수급 포착됐습니다. 1차 매수하겠습니다. 이것만 끝이 아니죠. 2차 매수도 하겠습니다. 거기다 끝이 아니죠. 10시에 3차 매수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저의 기준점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당일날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 내역 정확하게 보여드렸습니다. YC 보여드리면서 몇 퍼센트 수익? 13% 수익 4차 매도를 통해서 당일에 하루 만에 챙겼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영상 보신 여러분들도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아직도 테마의 수급 잘 모르시고 LS머트리얼즈 어떤 수급이 들어와야 여러분들이 올라갈 수 있는지 이런 기준점 없이 대응하시는 분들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고 있고 다른 종목들 매수할 수 있게 다른 종목들 수익 날 수 있게 저의 기준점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만 들어올 수 있는 혜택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소통방 어떻게 들어오실 수 있을까요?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010-6796-3392 저한테 문자로 타점이라고, 네, 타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도 쌓아가시지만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의 기준점 잡아가시고 오랫동안 저와 같이 궁극적으로 살아남고 재밌게 돈 벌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들어오실 수가 있다. 이 혜택 절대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개인분들이 엄청난 대량 매수를 했습니다. 실제로 우리 키움증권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대량 매수를 했고요. 거기에다가 미래에셋도 대량 매수를 했는데 여기서 눈여겨볼 만한 건 우리 외국인들이 매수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외국인들이 대체 누가 매수를 했을까라고 했더니 우리 10일 동안 매수했던 사람 메릴린치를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여기에서 외국인들은요, 반대로 모건스탠리라든가 JP모건 서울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물량을 통해서 나갔습니다. 외국인들 수급일 수 있겠지만 대부분이 투자신탁 쪽으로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물량이 정확하게 외국인이다 라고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이 메릴린치 가장 외국인들도 대표 증권사가 미친 듯한 매수 단가를 보여줬는데 그때가 29,400원이라는 선이에요. 자, 이 자리입니다. 제가 여기다 29,300원 자리에다 넣어놨는데 이 자리가 우리 LS머트리얼즈 지금 1차 상승 파동의 가장 중간값인 허리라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허리라인이라는 게 어떤 걸까요? 어떤 곳일까요, 여러분들? 그렇죠. 의미 있는 맥점이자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몰려있고 가장 많은 사람들이 집중해져 있고 LS머트리얼즈 전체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분포해 있는 그런 곳이 바로 허리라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이 허리라인에서 여러분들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할 때 당연히 저항대가 나올 수 있겠죠. 그러면 허리라인까지 다시 한번 올라가는 이유는 뭘까요, 여러분들?
그렇죠. 우리 여러분들 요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일단 첫 번째 수급들이 말해주고 있는 건 뭐냐면 내가 허리라인에 많이 물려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단가를 내릴 때 엄청난 물량을 통해서 단가를 내린다는 점, 이 부분이 먼저 중요합니다. 이 부분에서 개인분들도 가세를 하면서 단가를 내렸고요. 여기서 외국인들도 대량 매수를 했습니다. 정말 이렇게 40만 주가 넘게 매수를 하면서 대량 매수를 했고요. 거기다가 연기금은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 이거 모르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들 투신 중에 230만 주, 정확하게 말하면 250만 주가 대주주가 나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공시 내용도 제가 보여드렸지만 이 세부 변동 내역 보시게 되면요, 250만 주가 나갔어요. 250만 주가 나갔는데 보세요. 230만 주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잘 들으세요. 20만 주는 그렇죠. 어저께, 그러니까 목요일 날 매수했던 투신, 정말 미친 듯한 매수를 해줬거든요. 여기에 들어온 투신들의 물량이다. 여러분 투자신탁이라고 해서 한 회사가 있는 게 아니죠. 수백 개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 중에 목요일에 들어온 투신과 이때 들어왔죠. 그 다음에 대량 매도를 통해서 나갔던 대주주의 투신이 완전히 다른 물량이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 매수했죠. 지금 투신이 매수했죠. 연기금이 매수했죠. 기타 내외국인이 매수했죠. 개인분들이 매수한 자리가 이 자리이기 때문에 당연히 허리라인까지 반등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뿐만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베팅하세요, 베팅하세요 라고 했던 구간이 있어요. 그 구간이 여러분들 LS머트리얼즈 잘 보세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LS머트리얼즈 엄청난 하락 나올 때 말씀을 좀 드린 적이 있거든요. 바로 여러분들 보세요. 3주 전에 1700분에게 자 5월 20일 장중 5% 엄청난 음봉에도 쓸어 담아야 되는 이유를 말씀을 좀 드렸거든요. 이때 여러분들 바로 요때였습니다. 요때 이렇게 쓸어 담아야 되는 이유는요, 25,000원에 정확하게 걸려있기 때문이다. 25,000원 아래로 떨어지면요, 무조건 매수해야 되는 여러분 영역입니다. 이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왜? 25,000원에선 정말 중요한 이 박스권에서 중간값이었고, 이 허리라인을 지켰을 땐 추가적인 반등이 나오고, 이 허리라인 아래에서는 과매도 구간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셔야 된다. 기준점을 갖고 계신 분들은 여기서 매수를 하셨겠죠. 거기다가 추세선이 또 하나 있습니다. 이 추세선은 정확하게 뒤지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우리가 월요일날 어떤 캔들이 나올 수 있겠어요. 잘 보세요. 이 그림 이해하셔야 됩니다. 갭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두 가지가 나올 수가 있는데 갭 상승이 26,000원에서 나오고 다시 한번 밑꼬리가 달립니다. 그러면서 어디까지? 전 저점을 깨면서 전 종가입니다. 종가를 깨면서 다시 한번 여기 25,000원과 형광색선을 지지하는 흔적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어떻게 된다? 이렇게 갔다가 밑꼬리가 쭉 달리면서 여러분들 어떻게 되죠? 그렇죠. 양봉이 출현할 수 있겠다. 그러면 망치형 캔들이 나왔다? 그러면 다음날 어떻게 된다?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 나오면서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말씀드렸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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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 여러분들 역 헤드앤숄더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들 이 허리 라인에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쓸어 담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셔야겠죠. 자, 지금 LS 머티리얼즈는요, 재료적으로 엄청난 급등 기로에 있습니다. 왜? 맞아요. 우리 LS 머티리얼즈가 어떤 기업이에요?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말씀을 드렸지만 해저 케이블, 그 다음에 희토류, 2차 전지, 그 다음에 에너지 저장장치, 스마트 AI 시스템을 채택하면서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세를 노리고 있는 기업인데, 이런 기업일수록 제2의 차세대 2차 전지인 울트라 커패시터를 납품하는 LS 머티리얼즈의 제품이 안 들어가는 곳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늦지만 가장 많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기업이 LS 머티리얼즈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재료를 확실하게 알고 연기금의 목표가를 알고 그 다음에 투신과 외국인들이 매수하는 자리다 라고 하는 걸 알고 계신다면 지금 여러분들 여기서 과감하게 매수하는 여러분 되셔야 된다. 자, 그렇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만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손절 라인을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딱 받아 적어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로 25,000원입니다. 여러분들 25,000원입니다. 너무나도 쉬워요. 지금 25,600원인데 25,000원에서 손절 나가면 됩니다. 무슨 말이 돼요? 25,000원 떨어졌는데도 손절하지 않고 기다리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절대 그냥 있어서는 안 된다. 그러면 여기서 손절하고 끝이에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 다른 종목들도 매수하셔야죠. 우리나라 2,800개 종목들이 있습니다. 매일 상장이 되고요. 매일 10% 이상 올라간 종목이 28개가 넘습니다. 이런 종목들 잡아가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 쌓아가시면 됩니다. 그러고 다시 한번 LS머티리얼즈 좋은 자리에 왔을 때 이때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 노리고 추가적인 급등 노리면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실시간 대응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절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손절 10번 해도 좋습니다. 수익 한 번으로 극복할 수 있는 것도 주식시장입니다. 그런 여러분들 기준점 잡아드릴 수 있도록 제가 LS머트리얼즈 매수 매도 타점과 동시에 다른 종목들 어떤 종목들 매수할 수 있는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여러분들 수익 구간 나올 수 있는지 저의 예상 급등 종목도 매일같이 말씀을 드리고 매일 브리핑 도와드리면서 여러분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LS머트리얼즈에 대한 기준점 없어요. 다른 종목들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 소통방 들어올 수가 있는데요. 어떻게 들어오실 수 있을까요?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자, 010-6796-3392 제 번호입니다. 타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소통방 편하게 들어오시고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차곡차곡 쌓아가는 재미 좀 느끼시고요. 제일 중요한 건요, 여러분들의 기준점입니다. 여러분들 기준점 꼭 잡아가시면서 우리 수익도 극대화하시고 좀 오랫동안 살아남으면서 저와 좀 행복하게 지내는 그런 우리 여러분들 꼭 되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이 혜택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LS머트리얼즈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까지 시청해 주셨기 때문에 6월달 1차 히든 종목도 지금 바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1분만 집중하셔서 15% 정도 올라갈 수 있는 다음 폴라리스 오피스 다음 종목을 여러분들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집중 끝까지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6, 7월달 히든 종목을 딱 하나 제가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 자, 3월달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우리 엔젤로보틱스 52% 정도 수익권 잡아갔고요. 자, 4월달 히든 종목은 LS에코에너지 여러분들 100% 수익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5월달 히든 종목 폴라리스 오피스 53% 구간 같이 만들어냈는데요. 저는 투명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저의 매수 내역들을 이렇게 정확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제 매수 내역 가까이 보게 되면 이렇게 45,950원에서 3차 매수를 통해서 엄청난 수익 구간 극대화를 했고요. 자, LS 에코에너지입니다. 102% 정도 수익 구간 나왔는데 이렇게 3차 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 극대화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특히나 LS 에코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저와 지금도 잡아가면서 103%라는 수익 구간 지금도 끌고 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우리 폴라리스 오피스는요, 1차 매수 이후에 2차 매수 구간 좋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1차 매수 이후에 바로 급등이 나오면서 53% 수익 구간 잡아갔다 라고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지만 저는 이렇게 투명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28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투자자산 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어갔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금융위원회에서 인증을 줬거든요. 따라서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방송해드리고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눌린 구간에 정확하게 잡아 들어가면서 빠르게 수익을 내고 나오는 기법인데요. 기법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엄청나게 어렵다라고 하기보다는 테마의 수급을 정확하게 이용하면서 여러분들 매수 맥점을 이렇게 잡아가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미리 알고 대응해 놓는 것, 시드를 확보해 놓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면 지금 어떤 종목이 이제 우리 6월달, 7월달 히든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지금 지속적으로 원화 가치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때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매수한 종목을 지켜보셔야겠죠. 자, 그리고 3개년 연속 매출 상승이기 때문에 지금 재무적으로도 탄탄한 기업이다. 재무적으로 탄탄하다는 건 기관애들이 관심이 있을 수밖에 없는 기업이죠. 거기다가 유통비율 60%로 큰 손이 충분히 드리블을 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저점 매집봉 등장하면서 외국인들이 연속 매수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 종목 신재생 에너지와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재건에 대한 교집합, 우크라이나 재건, 중동에 대한 재건과 동시에 여러분들 신재생 에너지를 같이 교집합하고 영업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의 상승률이 더 기대되는 종목인데요. 최근 이슈 받고 있는 테마와 함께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 바로 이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삼각수렴의 꼭지점 슈팅 이후에 정확하게 개미털기 구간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슈팅 후에 안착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11월 2차 히든 종목이었던 제주반도체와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기업이죠. 제주반도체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삼각수렴을 정확하게 돌파 후에 안착하는 자리에 여러분들 추가적인 슈팅 나오면서 엄청난 상승 구간 만들어졌거든요. 이렇게 추가적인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는 기업, 여러분들 폭등전의 마지막으로 폭등전 매집봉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매수기에 절대 놓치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의 수급도 꼭 보셔야겠죠. 외국인들이 최근에 연속 매수를 시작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기관과 외국인들이 같이 쌍끌이 매수가 등장하고 있다. 개인들 털릴 만큼 털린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쪽으로 쏠리지 않은 수급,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이라는 점 꼭 기억하시면서 언제 터질지 모르는 이 종목, 최소 15%, 30% 수익 구간 기대하고 있는 이 종목, 지금 바로 받아가시면서 차곡차곡 계좌 회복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이 종목 받는 방법 너무나도 쉽습니다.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 010-6796-3392 문자로 네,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매매 타점방도 초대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의 매수 매도 타점 한 번씩 체크해드리면서 수익 극대화할 수 있게 도움을 좀 드리고 있는 이 소통방도 초대해드리면서 히든 종목 안내해드릴 겁니다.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이 이 종목 받으시면요. 수익률 당연히 기대해 볼 수 있겠지만 요즘에 우리나라 시장에 뭐 이렇다는 사람도 많고요. 당연히 뭐 내놓으라는 사람들, 유튜버들 정말 정말 많다는 거 아시겠습니다. 하지만 그냥 그 사람들이 유튜버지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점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실제로 자격이 있는 저와 함께 이럴 때일수록 확실한 종목들 잡아가시면서 요즘 같은 힘든 세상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을 좀 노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절대 이 종목으로 일확천금을 노린다, 허황된 꿈 절대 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같이 조금 조금씩 차곡차곡 수익 쌓아가고 싶어요 라고 하는 분들, 그런 분들은요 저한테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소통방 초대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히든 종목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번호 010-6796-3392 문자로 네, 기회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